안녕하세요. 어, 퇴근하고 이렇게 어, 집에 왔습니다. 어, 오늘 블루 아카이브 어, 우타히메인 어, 아우, 이름도 안 나오네. 하츠네 미쿠가 오늘 콜라보로 어, 등장을 했는데요. 어, 제 엔딩곡도 하츠네 미쿠로 만들었는데 음, 좀 허접하죠. 제가 만든 건 좀. 어쨌든 뭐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음, 바로 한정 가챠로 등장한 하츠네 미쿠를 어, 뽑으려고 합니다. 팔십 년차 정도 할 생각이고요. 음, 그 후로 과금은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그 다음에 어, 한국 오픈이 십일월 구일이죠. 어, 앞으로 육 일 남았는데 어, 기대가 되네요. 얼마나 어, 상위권에 올라갈지 기대가 됩니다. 자, 뭐 어, 쓸데없는 소리 그만하고 바로 십 연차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츠네 미쿠 고! 자, 아, 네. 꽝일 것 같네요. 아무래도 첫 번째. 오, 그래도 금은 많이 주네요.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일단은 뭐 안 나왔으니까 스킵하도록 할게요.
トリニティの安全の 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。
쫙! 스킵. 어, 화면이 조금 이상한 것 같은데 오늘 지금 컴퓨터 상태가 별로 좋진 않네요. 음. 그리고 왜 이렇게 렉이 심한 건지 잘 모르겠네. 어쨌든 이어서 계속 뽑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십 년 차째 고! 아이, 타이밍 안 맞게. 고! 자, 하츠네, 하츠네 미쿠 나와라. 오, 이번에 뭔가, 뭔가, 오! 네, 일단은 삼성 확정이고요. 아, 뭐 이렇게 간단하게 이십 년 차째 끝나게 될 줄은 몰랐네요. 음, 죄송합니다. 빨리 뽑고, 어, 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오! 일단 쓰지도 않... 일단 세 번째. 자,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
ついに登場。
자,
さあ、これからゲヘナ学園給食部のジ ュリと言います。
세 번째. 자, 여기서 나옵니다. 하츠네 미쿠, 하츠네 미쿠, 하츠네 미쿠.
訓育支援部梅花園のシュンです。
아, 진짜 쉰이네요.
うちの子たちをよろしくお願いいたしますね。
자, 일단 음, 좀 차라리 신, 신규 캐, 신규 캐릭터도 아니고 좀 아쉽네요. 자, 그러면 다시 삼십 년 차째 고!
아, 이번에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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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, 어, 연속으로? 자, 이번엔 미쿠라고 써볼게요. 자, 미쿠라고 썼으니까 미쿠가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네 번째, 이번엔 네 번째입니다.
本の中の物語のように。
네 번째,
自警団任務の延長ですね。
셋.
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将来性はものすごいんだから。
자, 미쿠 여기서 끝납니다. 자, 죄송합니다. 미쿠!
相変わらず地味めな私ですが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아, 희훔이네요. 아, 참, 왜 이렇지? 음. 자, 다시, 어, 마음을 가다듬고, 자, 사십 년 차째 고! 자, 한 번은 꽉 나오겠죠. 음. 뭐, 한 번쯤은 뭐, 뭐 지나가야지. 미쿠. 히라가나로 써서 그런가? 가타카나로 써야 되나? 그래도 금은 두 개네요. 어, 바로 스킵할게요.
私が来てもよかったんでしょうか。
자, 사십 년 차째 끝났고요.
邪魔だと思いましたら、い、いつでもおっしゃってく だ さい。
금은 두 개가 나왔는데, 아니 금이 아니라 무지개. 삼성은 두 명이 나왔는데, 어, 미쿠가 안 나오네요. 자, 오십 년 차째 고! 어, 저는 뭐 한국 플레이는 안 할 거고요. 음, 일본 플레이만 뭐 종종 이렇게 뭐 콜라보를 한다든지 뭐 할 때마다 조금 조금씩 할 생각입니다. 블루아카이브는. 자, 이번엔 카타카나로 쓸게요. 카타카나 어떻게 써야 되나요? 쿠, 쿠, 자, 미, 오이! 아, 너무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.
自 警団 任 務の延長ですね。
몰라서 안 쓴 건 아니고요.
トリニティの安全のためならいくらでも協力します。
자, 스킵할게요. 아, 뭔가 주는 게 전부 다 느렸긴 했는데, 어쨌든 자, 육십 년 차째 고! 제발 미쿠야 나와라. 오! 나올 것 같네요. 삼성. 그렇지. 삼성 확정이고요. 자, 그러면 미쿠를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미쿠, 미쿠. 자, 어우, 일곱 번째.
小さいからってなめないで。
자, 첫 번째,
ミレニアム学園、ミレニアム学園。
두 번째, 세 번째,
あえて嬉しい。怪我をさ れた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
다섯 번째?
怪我をされた 方はいらっしゃいますか？
여섯 번째? 이제, 이제인가요? 이제 일곱 번째.
私がすぐに駆 けつけま、
자, 미, 미쿠.
うわー人にやろうよ。
아, 씨. 아, 호시노네요.
ゆとりが大事なんだから。
음. 자, 스킵 할게요. 뭔가 이번에 뭐 두 배 이벤트를 하고 있나? 삼성 확률은 좋은데 미쿠가 안 들어있네요. 자, 앞으로, 아, 앞으로 십 연차밖에 안 되네. 아, 팔십 연차 될 줄 알았는데 칠십 연차네요. 에이, 뭐 어쩔 수 없죠. 뭐 일단은 방송은 칠십 연차에서, 어, 멈추도록 하고요. 일단은 마지막 십 연차 고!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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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지막, 아, 삼성은 안 나올 것 같네요. 자, 뭐 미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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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쿠. 자, 뭐 간단하게 뭐 나오지 않았으니까 스킵할게요.
奥空彩音です。ただいまより先生の支援を担当します。
에이, 이렇게 미쿠 콜라보는 끝나게 되네요. 음, 물론 이제 제가 좀 모아가지고 더 뽑을 생각은 있는데, 어, 제가 지금 연속으로 돈을 많이 썼기 때문에 프리코네, 프리코네, 시로네코 테니스, 시로네코 프로젝트, 연달아 뭐 샤를로트하고 뭐 프리패스 때문에, 어, 의외로 뽑기는 다 성공했는데 역시 블루 아카이브에서는 실패를 하네요. 어, 여태 성공률 백 퍼센트였는데, 음, 안타깝게 됐네요. 아, 더 뽑고는 싶은데 좀 평소에 많이 모아놓을 걸 그랬나 싶기도 하고, 음, 그리고 국내는 이제, 어, 십일월 육일 날 출시를 할 건데, 아, 십일월 구일이죠. 어, 글쎄요, 뭐 잘 됐으면 좋겠네요. 어, 일본에서는 뭐 얼추 잘 나가고 있으니까, 어, 기대는 되는데, 음, 이번에 퍼블리셔가 바뀌었죠? 어, 넥슨으로 바뀌어가지고 뭐 동일하게 운영을 할지 아니면, 어, 똥망 행보를 할지는 잘 모르겠어요. 음, 개인적으로는 카카오만큼, 카카오 게임즈만큼 좀 운영을 해줬으면 뭐 어떨까라는 좀 생각은 합니다. 아니면 뭐 요스타가 그냥 했어도, 요스타였나? 어, 어쨌든 그대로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좀 그런 부분이 아쉽네요. 음, 그렇습니다. 자, 그러면, 어, 오늘 칠십 년차는 여기서, 어, 마치도록 할게요. 혹시나 뭐 방송은 아마 찍지는 않을 것 같긴 한데, 어, 조금씩 모아가지고 나중에 방송 키면 먹었다 못 먹었다 뭐 그 정도는 뭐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.
空の下瞳とついさ。
波音で流れる。消えしないまま消える。海へのささざ波音空に落ちて高く指先つながる。小粒涙もあと消えない。